자, 교재 육 쪽부터 볼게요. 교재 육 쪽에 거듭제곱부터 나오는데 거듭제곱은 우리가 이미 다 배웠던 거. 자, 무엇이냐? A라는 수를 여러 번 반복을 했을 때, 곱했을 때 한 번 곱하면 A, 두 번 곱하면 A제곱, 세 번 곱하면 A 세제곱, n번 곱하면 에이엔제곱 이렇게 쓰면서 얘가 거듭제곱인 거고 아래에 놓인 수가 밑이고 위에 작게 달린 숫자가 곱해진 횟수, 지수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지수 법칙이라는 거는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내용이죠. 그래서 요거 우리가 구별해서 잘 써먹을 수 있도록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더하기 n제곱이다. 자, 이거는 n번 곱한 거에 n번을 더 곱했을 때 m 더하기 n번 곱한 거다라는 거고요. 얘는 a의 m제곱을 n제곱을 더한 거죠. 자, a의 m제곱, a를 m개 곱한 것을 n세트 곱한 거예요. 그럼 결국은 엠엔개가 곱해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곱해진 거에 각각의 지수 취할 수 있다는 거, 나눠진 것도 각각의 지수를 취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나누기 할 때에는 앞에 있는 숫자가 더 크면 이제 분자에 몇 개가, 엔 마이너스 n개가 더 남는 거고, 같으면 당연히 일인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숫자가 더 크면 나눌 때 분모에 몇 개가 더 남는데 그게 엔 마이너스 n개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요 지수 법칙 그냥 복습하는 의미로 확인학습 밑에 네 개 간단하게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지수 법칙 x 따로 y 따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x의 세제곱과 일 제곱을 곱합니다. 그럼 x 네 제곱 되는 거고, 그 다음에 y의 제곱과 여섯 제곱을 곱하면 y가 결국은 여덟 개 곱해진 것과 같다고. 이거 좀 풀어서 써보면 요거 왜 지수를 더하느냐. 자, y제곱은 y를 두 번, y 여섯 제곱은 y를 이렇게 여섯 번 곱하는 거다 해서 총 여덟 번 곱해진 거예요. 그래서 지수를 더해서 y의 여덟 제곱 이렇게 쓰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x의 칠 제곱, y의 네 제곱이 세제곱이다. 자, 그럼 얘는 <clears throat> 얘는 우리가 세제곱을 각각 취해줄 거예요. 어디다? x의 칠 제곱에도 세제곱, y의 네 제곱에도 세제곱 이렇게. 그러면 각각에서 지수를 이렇게 곱해요. 칠, 삼은 이십일, y의 사, 삼, 십이, x의 이십일 제곱, y의 십이 제곱 이렇게 보겠고, 그 다음에 삼 번은 <clears throat> x 세제곱 y를 제곱하고 xy를 다섯 제곱하고, 일단 괄호를 먼저 각각 풀어줍니다. 괄호 첫 번째 괄호를 풀면 x 세제곱의 제곱 y의 제곱, 그 다음 두 번째 괄호를 풀면 x 다섯 제곱에 y 다섯 제곱. 자, 요거를 여기 괄호를 풀면 x의 여섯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x 따로 y 따로 지수법칙. x 열한 개, y는 일곱 개. 마지막으로 나누기까지 있는 거. 뭐 나누기 할 때는 지수끼리 빼자라고 되어 있는데 나누기 하는 가장 속편한 방법은 그냥 곱하기로 바꾸는 거예요. 일단 이제 괄호를 풀어내시고, 자, 괄호 요거를 풀면 x 세제곱에도 제곱 붙이고 y에도 제곱 붙이고 x 다섯 제곱 y제곱에 나누기 x 여섯 제곱 y제곱 이렇게 돼요. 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서 계산하겠다라는 거죠. 어떻게? 뒤에 있는 거 곱하기로 바꾸고 뒤에 있는 거를 뒤집으면 되죠. 역수. 그럼 여기서 x는 약분이 돼요. x 여기 위에 다섯 개, 아래 여섯 개니까 밑에 하나 남겠죠. 그 다음에 y는 더 곱해지는 거니까 y는 네 제곱이 분자에 있고 분모에 x 하나 있는 형태. 그래서 이거는 뭐 단순하게 지수 법칙을 적용을 하는 거고, 우리가 이 지수 법칙을 계속 배울 거예요. 몇 페이지 걸쳐서 계속 지수 법칙이 나오는데 그때 나오는 지수 법칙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배우는 지수는요, 자연수예요. 여기 뭐 마이너스 삼이나 플러스 루트 이나 뭐 이런 거 안 보이죠? 모든 애들이 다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지수에서 정수 지수로 확장됐다가 그거를 지수를 유리수까지 보고 실수까지도 볼 거야 라는 내용이 이제 쭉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지수 법칙의 기본적인 내용은 일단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라는 거, 그거를 좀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듭제곱근을 보도록 하지요. 자, 우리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곱근이라는 거를 배웠어요. 뭐냐면 자, x를 제곱했더니 a가 되었어. 이거를 거슬러 가는 것이 제곱근의 의미였습니다. 즉, x를 제곱하면 a야. 이것을 x가 주인공이 되게 적어보면 x는 a의 제곱근이다 라고 우리가 썼었어요. 자, 이때 우리가 요 제곱근의 개수도 봤는데 a가 만약에 양수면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가 있었죠. 양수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a가 영이면 영의 제곱근, 제곱해서 영 되는 건 영밖에 없을 거고요. 한 개 생깁니다. 그리고 a가 음수면 우리가 요거를 했었어요. x제곱은 음수가 될 수 없다. 이건 이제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서 배운 거고, 그걸 있다고 알려주는 것이 허수 i였습니다. 그래서 a가 음수면 이렇게 i가 붙으면서 제곱근이 두 개가 생겨요. 자, 요거는 우리가 그냥 이 제곱을 한 거예요. 이 제곱근. 그래서 a의 제곱근 요 앞에 이 제곱근이라는 이가 생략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할 거는 뭐냐면 x를 n번 곱해서 a 만들었다, 이거를 볼 거예요. n제곱을 갈 겁니다. n제곱. 형태는 비슷하게 갈 거예요. 여기에다가 x를 뭐라고 부르냐면 a의 n제곱근 이렇게 부릅니다. 이제 이도 될 수 있고 삼도 될 수 있고 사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x를 n제곱했더니 a가 나왔다 라는 것을 우리가 부를 때 x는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를 겁니다. 자, x가 a의 n제곱근이다. 그러면 제곱근이 이제 몇 개가 생기느냐라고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제곱근을 직접 찾는 것이 우리가 칠 쪽에 있는 확인 문제 이 번이 되시겠어요. 확인 문제 이 번을 보도록 합시다. 확인 문제 이 번에 <clears throat> 일 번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를 x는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이라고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뭐 하려고 하냐면 이 말을 이런 식으로 바꿔내려고 하는 거예요. x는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여기서 x는 x, a가 마이너스 팔, n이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식으로 쓰시면 x 세제곱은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됩니다. 자, x가 이거예요. 나는 x 찾는 거네. 그러면 x라는 것은 이러한 삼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가 되겠죠. 삼 차 방정식의 해를 찾아라 라는 겁니다. 찾아주도록 하죠. 일단 삼 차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는 영 정리하시고요. 얘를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 인수분해를 조립제법을 통해서 할 겁니다. x에다가 누구를 넣어서 영 되는 애를 찾아요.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팔은 영 끝나죠? 따라서 얘는 x 더하기 이를 인수로 가진다는 거고 여기다가 조립제법을 합니다. 어떻게? 얘를 일단 계수만 쓰는 게 조립제법이에요. 삼 차항의 계수 일, 이 차랑 일 차항이 없어요? 그럼 계수는 영이에요. 영, 영, 팔. 그리고 마이너스 이. 그리고 내려서 적고 마이너스 이랑 곱해서 적고 더하고 마이너스 이랑 곱해서 적고 더하고 마이너스 이랑 곱해서 적고 더하면 영. 나누어 떨어진다는 소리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
자, 그럼 이 삼 차 방정식의 해는요. 여기에서 x는 마이너스 이 하나 나오고 하나는 이 차식을 영 되게 하는 애인데 이 이 차식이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뭘 쓰냐? 근의 공식을 쓰세요. 근의 공식을 쓰면 근의 공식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i가 나타나요. 그럼 뭔 소리냐? 이 삼 차 방정식의 해가 x고 나는 x를 찾는 건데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랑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요렇게 두 개, 세 개가 생긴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 되는 애를 찾는 거예요. 단순하게는 우리가 마이너스 이까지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허수로서 요렇게 두 개가 더 생긴다는 거 알고 계시고 하나만 더 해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십육의 네 제곱근 이번에도 x는 이라고 추가할게요. 그럼 x를 네 제곱해서 십육 나왔다. 그럼 이번에는 이러한 사 차 방정식의 해가 내가 찾는 십육의 네 제곱근 x가 되겠죠. 요거를 이항시키시고 조립제법을 할 거예요. x에다가 이를 넣으면 영 돼요. 그럼 x 마이너스 이, 일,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자, 여기다가 이를 넣어요. 일 내리고 이를 곱하고 더하고 이를 곱하고 더하고 이를 곱하고 더하고 이를 곱하고 더하면 요렇게 되는데 이게 한 번 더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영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이로 한 번 더 조립제법 일 내리고 마이너스 이 곱하고 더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고 더하고 마이너스 이 곱해요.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인수분해가 이번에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고요. x를 찾으면 x는 이 아니면 마이너스 이 나오고 여기에서는 x제곱 더하기 사가 영 돼요. 즉 x제곱은 마이너스 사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 되는 애는 i를 품고 있는 허수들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십육의 네 제곱근이 누구냐? 십육의 네 제곱근 네 개 나왔죠? 십육의 네 제곱근 여기 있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아이 이렇게 네 개가 나옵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세제곱근에서 세 개, 네제곱근에서 네 개의 값들을 찾아줬는데, 그래서 정리하자면 a의 n제곱근은 몇 개 있게 라고 했을 때 무조건 n개 있어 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요. 요때 아무 얘기가 없으면 n개가 맞는 건데, 그 말은 뭐냐면 복소수 범위에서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즉 i가 붙어있는 것까지 내빼게 되면 n제곱근은 무조건 n개가 생깁니다. 세제곱근이니까 세 개 나왔고 네제곱근이니까 네 개 나왔어요. 그래서 복소수 범위에서는 n제곱근이 n개가 있어요. 근데 항상 이렇게 i를 빼고 귀찮은 과정을 거쳐야 되냐? 그렇게 안 하려고 칠 쪽에 밑에 개념 보시면요. <clears throat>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골라봐라 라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풀었던 요 문제에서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과 십육의 네제곱근, 요거 세제곱근 세 개, 네제곱근 네 개 찾아줬는데 이 중에서 실수인 거 골라봐라 라고 하면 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은 실수인 거 하나 있고 십육의 네제곱근은 실수인 거 두 개가 있고 얘네들은 허수가 되겠고, 그죠? 복소수에서는 세 개, 네 개지만 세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 하나고요. 네제곱근 중에 실수인 건 두 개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n제곱근들 중에서 실수인 것을 골라라 라고 했을 때 요 표만 잘 기억하면 돼요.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 a가 양수인지 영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다르고, 그 다음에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 일단은 영을 볼게요. a가 영이면 영의 몇 제곱근? 제곱해서 영 되는 건 영밖에 없으니까 영의 제곱근은 항상 영입니다. 한 개. 개수는 한 개, 구체적인 모양은 영으로. 그 다음에 양수의 짝수 제곱근 볼게요. 방금 여기 십육의 네 제곱근이죠. 십육의 네 제곱근 두 개 나왔었어요. 따라서 양수의 짝수 제곱근은 두 개가 나옵니다. 얘의 구체적인 모양을 우리가 어떻게 쓰는지는 조금 이따가 볼 거고요. 홀수 제곱근을 볼게요. 양수의 홀수 제곱근. 예를 들어서 제곱해서 마이너스 사 되는 거 중에 실수인 거 있니? x제곱이 마이너스 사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 i 나온다고요. i를 품고 있기 때문에 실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아이고야, 지금 양수를 보는 게 아니죠. <clears throat> 양수를 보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는 거죠. 음수의 짝수제곱근, 얘는 빵개입니다. 음수의 짝수제곱근은 빵개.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럼 음수의 홀수제곱근은 방금 마팔의 세제곱근 마이너스 이라고 알아냈어요. 따라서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처럼 음수의 홀수제곱근은 한 개 있어요. 양, 양, 이 양수의 홀수제곱근도 한 개 있어요. 그래서 이 표만 알고 있으면 돼요. A의 n제곱근 중에서 복소수인 건 다 n개인데 실수인 거는 두 개 아니면 한 개 아니면 빵개입니다. 특히나 A가 영인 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요 네 개의 표만 잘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놈 한 개 있다, 두 개 있다 라고 하는데 구체적인 모양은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가 제곱근에다가 루트 기호를 쓰잖아요. 좀 전에 <clears throat> 요거 제곱근에다가 루트 기호를 쓰지. 요거는 여기 앞에 이가 생략이 된 거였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가 생략이 된 거고, 이때 요 x, 실수인 x를 쓸 때 우리가 뭐라고 쓸 거냐면 a의 n제곱근이라는 형태를 루트를 그대로 차용을 합니다. 대신에 n제곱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n을 적어줘요. 그래서 그냥 루트는 앞에 이가 생략이 된 형태, 이거 있으면 안 된다는 소리고요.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고 n을 붙여서 이렇게 n제곱근이라고 쓸 거예요. 따라서 연호 a가 양수일 때 제곱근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플러스 n제곱근 a고요. 하나는 마이너스 n제곱근 a예요. 그 다음에 홀수일 때는 그냥 n제곱근 a라고만 쓰시면 되고요. 얘도 n제곱근 a라고 쓰시면 돼요. 얘만 두 개 나오잖아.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나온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확인 문제 예제를 풀어보시죠. 음. 확인 문제 삼 번. 육십사의 세제곱근 중에 실수인 거. 자, 세제곱해서 육십사 되는 애가 누가 있냐 이 소리죠. 세제곱해서 육십사 되는 애가 누구니? 자, 육십사가 사의 세제곱이에요. 따라서 육십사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건 사가 되겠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팔십일의 네 제곱근입니다.
팔십일은 음수고요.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없어요. 따라서 팔십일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거는 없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문제 사 번에 기호 나오죠. 얘는 뭐냐면 이백오십육의 네 제곱근 중에 양수인 거 찾아라 라는 소리예요. 자, 이백오십육의 네 제곱근 중에 양수인 거. 근데 이백오십육이요. 사의 네 제곱이거든요. 어, 사를 네 번 곱해야 이백오십육 나오는구나. 그럼 얘는 그냥 사가 되겠죠. 사가 마찬가지로 세제곱근 마이너스 이십칠. 자, 얘는 이십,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을 찾아요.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는 건 일단 삼을 세 번 곱하면 이십칠이고요. 근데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을 만들겠죠. 그냥 이 값 자체가 마이너스 삼이랑 똑같다. 이 세제곱근이라는 걸 쓰는 거는 이 제곱근 중에 실수를 찾아라 라는 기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얘는 사고 얘는 마이너스 삼으로 같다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